여러분 그거 아세요? 지치고 힘든 일상생활을 하는 그 모두가 힘들 때는 어떻게 하죠? 맞습니다. 술 한 잔씩 걸치고 오늘 하루의 피로를 푸는 약간 그런 분들이 많으시죠? 그래서 술 취한 컨셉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약간 취객 냄새, 냄새 팍 나는 닉네임 뭐 있지? 오케이. 아씨, 아, 닉네임에서 그냥 알코올 냄새 팍 나네. 아, 그래! 반갑습니다. 선생님들 반갑습니다. 아, 아이씨, 왜 이게 뭐야? 아, 폴루스 맵이네. 아! 밖에 눈 온다. 에이, 눈 오네. 추워. 에이, 벌써부터 춥잖아. 어? 눈사람이다. <laughs> 눈사람. 이 눈사람은 왜 반밖에 없지? 어... 눈사람 반밖에 없어. 아, 눈사람. 눈사람에 있었어. 나 아니야. 시체 구경했어. 나 눈사람 보고 있었어. 나 진짜 아니야. 민트 경크 아님? 나 시민. 주황 억지 부린다. 이 새끼 봐라. 야, 나 취한 사람이라고. 나 좀 봐줘. 취한 게 아니고 동네 바보 같다고요? 야, 임마! 민트는 확실하고? 나 확시. 야, 근데 이거 어떻게 넘어갔냐? 진짜 시체 앞에서 가만히 쳐다봤는데 이거 어떻게 넘어가? 뭐야 이거? 파랑 이거 나 왜, 왜 이렇게 커버 쳐주지? 파랑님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? 자, 일단 킵으로 살았고요. 주황이랑 빨강이 나 의심했는데 빨강이 약간 냄새가 납니다. 빨강 냄새 납니다. 아, 여기 뭐 걸렸어. 위로 못 올라가. 아이씨. 그거 아세요? 어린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 소주와 가장 잘 어울리는 안주, 이 짬뽕탕이 있죠. 모든 술집에 기본적으로 팔고 있는 이 짬뽕탕. 짬뽕탕이야말로 엄청난 안주거.
패배.
주황색 나쁜 놈. 어이, 개자식이 나 의심했어. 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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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, 토할 것 같아. 으, 술을 많이 먹었더니. 으. 근데 님들 그거 아세요? 이거는 좀 갑자기 공익 광고로 넘어가서 그런데 이 추운 날 과음은 정말 위험합니다. 혹시나 미끄러운 빙판길을 걷다가 자빠져서 머리나 코가 깨지면 얼마나 병원비도 많이 나오고 할까요? 이 추운 날에는 과음하시면 안 됩니다. 아시겠나요? 어?
<laughs> 단무지다. 토시시 토신시 토시 몰라? 아, 이 새끼들 토신시를 모르네. <laughs> 아, 근데 내가 아니, 참 이상하다니까? 제가 지금 개소리를 계속하고 있거든요? 근데 갑자기 핑크 경크라고 갑자기 몰리더니? 뭐야? 발강아, 핑크야? 핑크 아닌 빨강이라고? 나는 어... 나는 누구 같냐면 어... 음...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. 나는 핑크 같아. 핑크는 핑크색, 핑크색이어서 핑크인가요? 아!
패배.
그 와중에 빨강도 아니었네. 그냥 똥출이었네. <laughs> 아, 근데 그거 알아요? 아, 지금 약간 좀 혼란스러워요. 저 지금까지 술을 취한 취객 연기를 했더니 나 약간 진짜 술 취한 것 같아. 아. 연두다. 연두야 반가워. <laughs> 연두 안녕. 그냥 연두를 발견하고 연두를 인사한 겁니다. 나 누군지 알아? 아니 몰랑. <laughs> 이게 보통 누군가를 지칭할 때는 보통 임포스터일 때 지칭하거든. 이거 연두다. 쟤는 연두야. <laughs> 지금 연두 완전 혼란스러울걸요? 아니, 어, 어, 의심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인사, 인사하는 건가? 검정아 조용? 옹, 알또. <laughs> 연두 투표해야지. <laughs> 아니 왜 갈색을 보내요? 갈색은 아닌 것 같았는데 아까부터. 한번 연두 따라다녀 볼까? 연두 냄새 팍팍 나는데. 너지? 너 임포스터지? 아닌가? 임포지? 아닌가? 임포지? 아닌가? 아, 힘들어. 아, 술 먹고 걸어다녔더니 힘들다. 나 여기서 잠깐 쉴게. 아, 술 먹고 걸어다니까 힘드네. 연두 따라다녀야지. 어, 뭐야? 어? 연두가, 연두 시체 아니었냐 방금? 연두다. 연두 hi. 나 아니야. 근데 이 중에 두 명 있거든요? 주황이랑 연두는 아니야? 오케이, 찾았다. 빨강 노랑이다. 내가 봤을 땐 빨강 노랑이야. 왜냐면 주황색은, 아니 감성 추리하지 말라고? 연두는 진짜 아니야. 왜냐면 연두거든. 그래서 연두는 아니야. <laughs> 빨강 고. 노랑이 빨강 손절했다. 빨강 억울할 듯. 네? 아!
아, 원래 노랑인 거 알고 있었는데 아, 술 취해가지고 아, 죄송 죄송. 아! 그거 아시죠? 중국 무술 중에 그 취권이라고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아, 취한 사람이 파! 어디? 노랑 경크라고? 뭔 개소리야? 아니 뭐야, 왜 노랑? 어, 뭐야? 나 검정인데? 어, 내가 죽였는데 방금? 시체가 갓 죽었는데 노랑을 거기서 봤다고? 시체가 있었다고? 어? 노랑 진짜 억울해 죽는다 지금. <laughs> 어, 노랑, 노랑아 힘내, 화이팅. 아자아자 화이팅. 복수해줄게. 너 친풀이구나? 아니야, 그 저 주황색은 게임 들어올 때부터 있던 애거든요. 쟤는 시청자는 아니야. 이거는 백 퍼센트 확실해. 죽어 이 새끼. 사람을 죽였다. 씨씨에서 봤음. 왼쪽 하단에 죽음. 술 취한 취객 연기 오지게 하고 있다. 못 봤음. 아 진짜 왜 이렇게 잘 속냐 애들. 애교하지 마. 웅 알또. 나나나 억울한 거 친풀 아니야. 나 아까 연주랑 어 알았어. 내 생각에 주황이랑 보라는 시민 같거든? 우리 처음에 시작하고 수송선 미션 했잖아. 맞아, 나 아까 보라랑 두 명이서 갇혔는데 안 죽였어. 민트인가? 야 근데 이거 왜 나는 의심을 전혀 안 당해? 이게 왜 이해, 이해가 안 되네? 아니 머리를 쓰면 쓸수록 이게 게임에 불, 불리한가 봐. 그냥 검정 씨씨 죽돌이였어? 어? 내가 왜 죽돌이가 됐지? <laughs> 야! 오, 고맙네. 아니 야, 주황의 존재가 너무 고맙다 야. 아이, 고마워요. 고마운 내 사랑. 지금 근데 죽여야 될 사람이 좀 있어요. 보라랑 빨강이랑 흰색 중에는 죽여야 돼. 어, 어디지? 흰색을 죽여야 된다. 흰색이다. 경크 믿어줘. 경크야, 내가 봤어. 흰색 말이 많아. <laughs> 네가 제일 시끄러운데 뭘 말. <laughs> 전 제 마음으로 할래요. 그렇지. 고맙다. 이렇게 되면 보라를 죽이면 되죠. 흰색이 또 죽였다. 그만 <laughs> 죽여. 그렇지. <laughs> 승리. 이게 어몽어스 하면서 느꼈어요. 똑똑한 척을 할 필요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. 왜냐? 어차피 사람들은 멍청하거든. 그래서 오히려 똑똑한 척하면 의심받고 단순하게 멍청이처럼 행동하면 오히려 나한테도 건강하고 여러분 모두한테도 건강하다. 오늘 깨달아 버렸습니다. 여러분, 술 취한 임포스터 꼭 한 번씩 해보세요. 이거 성능이 기가 막힙니다.